<laughs> 아니, 1호야! 1호야! 맞아! 이거 바로 먹었어. 이거 추천 1호가 또 엄청 해줬거든요. 이거 너 먹을 수, 너 마실 때 콜라랑 같이 마셔. 아, 먹을 때 콜라랑 같이 먹어야 돼. 살짝 나한테는 그렇게 맵진 않은데 첫 입이 좀 매콤해. 하나도 안 맵다고? <gasps> 제가 아이들을 엄청나게 낮게 평가하고 있었나 봅니다. 에? 내가 약하다고? 뭐? 하? 이거 내가? 내가? <laughs> 이로야, 우리 다음에 저녁밥 같이 먹을까? 같이 먹고 같은 메뉴로 같이 먹어서 누가 제일 오래 버티나 해볼까? 아주 뜨겁고 매콤한 걸로 먹을까? <laughs> 먹으면 눈물. 오! 야, 너 이거 캡처해둔다 내가. 오케이, 시간 잡자. <laughs> 여러분들, 오토가 꼭 1호와의 저녁 식사 자리 마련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예. <laughs>